안녕하세요. 진짜 개열심히 준비했던 경민대 소방안전관리과 면접 준비 영상과 예비 뜬 처참한 영상도 추억이니
저는 한번 정한 길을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가진 공육일공일 공공육입니다.
남겨두기 위해 만들었습니다. 경민대 일 차 왜 저 안 뽑았죠? 옆에 친구는 다리 덜덜덜 떨고 손 만지는데 나는 진짜 또박또박 잘 봤는데 면접 경복대가 나오는 날인가 봅니다.
진짜 십 초 남았을까?
서버 터진 듯 시발.
서버 터진 것 같은데. 서버 터진 것 같은데. 저거 안 들어가죠.
네 수업번 알아야지.
안 들어가지는데?
바다 생명일 텐데.
서버를 연결할 수 없대.
아까 이주영 쌤이 준 거. 너 그 쓰레기 바닥에 버렸지?
아, 아, 자유가 육십구 번이야. 잠시만, 나머지는 이따 볼 거야.
경복대 말고 경민대 예비 떠서 존나 울었. 저 진짜 왜 안 뽑으셨죠? 아니 탈락시킬 거면 이유를 말하라고.
안 왔어요.
제가 사랑하는 친구들이 위로 파티 해줬어요.
채원아 잘 가.
채원이가 시끄럽다네요.
채원아 잘 가. <laughs> 채원이 잘 가. 뭐래?
내려갑니다. 저는 춤이란 걸 모르는 여자랍니다.
유튜브에 올려도 돼?
아 맞다, 우리 브이로그 찍을 거 오늘.
아, 까비. 아, 그러겠네, 내 배터리가.
브이로그 한번 나와야 된다. 아.
그럼 지금 찍으면 되지.
나 브이로그 나온 적 안녕.
안녕 해봐. 아니, 얼굴 안 보여, 어차피. 제일 잘 나가, 내가 제일 잘 나가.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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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나 나 나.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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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나 나 나. 어차피 난 혼자였지. 아무도 없었어. 다음이 없었어. 정말로 필요자 오늘 밤은 삐딱하게. 뱅뱅뱅.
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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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빵야 빵야 빵야. Can you party on my party like a coming like a <laughs> 어. 아 예비래. 오! 잘 나왔는데 얘는?
소바?
근데 은급 왜 이래? 정말. 이럴 줄 알았어.